안녕하세요. 넨도로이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넨도로이드는 육백삼십 번 아쿠아입니다. 아쿠아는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이라는 라노벨과 애니메이션에 비중있게 등장하는 예쁜 캐릭터랍니다. 이래 보여도 여신입니다. 물의 여신인 만큼 전부 파랑파랑하네요. 예전에 개봉했던 작품이라 포장은 따로 없습니다. 블라스터를 열어주면 잉여신, 아, 아니 여신 아쿠아 등장입니다. 이름도 물이라는 뜻의 아쿠아, 머리끈도 물분자 모양입니다. 혹시나 해서 밑을 보지만 역시나 속옷이 없어요. 속옷이 없는 넨도라니, 작품을 잘 살리는 굿스마일을 칭찬해야 하는 부분일까요? 다음은 얼굴 파츠 두 개입니다. 절망적으로 울고 있는 표정과 사람 열받게 하는 표정이네요. 이건 아쿠아의 무기 파츠입니다. 색감이 예쁘네요. 이건 화조풍월 파츠입니다. 화조풍월이 뭐냐고요? 정말 쓸데없는 거 있어요. 이건 화조풍월 파츠와 연결되는 부채 파츠입니다. 블라스터가 아닌 비닐에 포장되어 있는 다른 파츠들입니다. 굽힌 팔 파츠들과 다리 파츠입니다. 그럼 제가 만든 연출을 보여드릴게요.
화조풍을.
카즈마 파티 멤버들과 함께 쓸데없는 짓을 하는 아쿠아를 연출해봤습니다. 절망하는 카즈마와 마력이 없는 메구밍, 그리고 신나하는 다크니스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양배추에게 쫓기는 아쿠아를 보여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양배추들은 다크니스 넨도로이드에서 잠시 빌려왔어요. 이상 육백삼십 번 아쿠아를 읽어드린 넨도로이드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